카이사 벨코즈 나쁘지 않아. 둘 다 이동기 없어.
카이사 벨코즈?
너 뭐 떴냐? 조합 맞추자.
포식. 포식이랑 급성장.
포식 들어, 포식. 포식이다. 포식이면은 야, 내가 무적 걸어줄까 아니면 한 명 조져줄까?
어, 그거는 네 선택.
음,
궁극기가 뭔지를 모르겠어서.
말자 아케일.
말자 괜찮은데? 어,
말자 한 놈 조져가지고 걔 먹자.
응. 말자로 하면 내가 Q full charging 되거든?
우리가 말자궁이 있으니까 씨씨 있는 애는 끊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벨코즈를 조지자.
벨코즈 확인.
벨코즈 안 들어오나? 벨코즈 바로 들어오면 조지.
일단 카이사 하면 될 것 같긴 한데.
에이,
빵!
한 번 더.
포식.
이거 괜찮다.
<laughs> 야, 괜찮다, 괜찮다. 어, 그건 나중에 연구해봐야겠다. 과연? <laughs> 이바지.
이바제. <laughs> 조합 괜찮다.
아, 재밌네.
<laughs> 쟤한테 애쉬궁 맞을까봐 두렵긴 한데 솔직히 상관없긴 해.
내가 공, 내가 성공을 쓸까?
음, 내가 성공 쓰는 게 낫긴 한데 사이온 이가 맞는다는 가정하에 네가 성공 써도 돼 그때. 난 벨코즈한테 걸어야지.
<laughs>
다음까지 연계.
어, 포탑? 그게 뭐죠?
깡. <laughs>
<laughs>
나도 은근 큰 수준인데. <laughs> 진격거다. <laughs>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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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우린 무서운 게 없다. <laughs> 반대로 자이라한테 사슬 걸어야 될 수도 있어. 저거 좀 세거든.
세긴 세, 서포 자이라가.
몰가 리산. 리산이 낫겠지.
음. 그러면은 그냥 아예 씨씨기를 걸자. 나도 요네로 할게. 궁극기 돌아, 궁극기 생긴다 이제.
얼어붙어라.
아세기.
따라가 따라가 따라가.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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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너 얜 잡아, 얜 잡아.
죽여 죽여.
가능?
씨. 해봐 해봐.
가능할 것 같긴 한데.
너 죽이고 딸 수 있어 이거. 꽝.
땅, 착지, 평타, 평타.
평타. 평타. 평타.
좋았어.
그렇지. 이게 조합이지. 피 겁나 쭉쭉 차네.
착! <laughs>
어, 나 궁 잘못 썼다. 나 궁 돈다.
응, 오케이.
얼어붙어라.
아, 이거 저거 얼어붙어 은근 짧네?
오잇?
나이스.
<laughs>
육 렙 얼마나 남았어?
이를 빼길 기다렸다, 인간.
인간. 야, 사적인 감정은 없다!
죽어라. <laughs> 사적인 감정은 없다.
<laughs>
못 온다.
사적인 감정은 없다! <laughs> 아, 나이스.
나올 때까지 기다렸다. 깡.
깡.
엠중.
사적인 감정은 없다! 이쪽으로 쏴줘. 나이스!
위치 봐도 지 끄, 꺼지기 전에.
어, 잘 봐줬다. 어, 저거는 실수가 맞죠.
어디까지 가요? 오, 위치 좋구만.
나이스.
아, 깜짝.